흐렸던 어제와는 다르게 오늘은 하늘빛이 다릅니다. 이곳은 서울 경복궁인데요. 옅은 구름 한 점 없이 하늘이 깨끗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낮 동안 자외선이 강할 텐데요. 오히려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27도, 대관령이 23도로 예년 기온을 살짝 밑돌겠습니다. 다만 갈수록 기온은 올라서 주 후반은 30도 이상의 한여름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제주를 시작으로 모레면 남부지방에도 비가 내릴 텐데요. 그동안 제주 남부와 산지에 150mm 이상, 남해안에 최고 60mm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영동 북부로는 소나기가 한때 지나겠고요. 경남 지역은 오전까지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 27도, 강릉 29도, 대구 29도 안팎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말 동안엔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